작업한데.
오빠가 산타클로스래요. <laughs> 이야, 배고파. 빨리 먹자. 자기 이제 얼굴 공개야? 남편 얼굴 첫 공개! 오, 멋있다.
거울죠?
저희 크리스마스 이브에
원술주 갈배 one pair 하이볼.
저렇게 먹으면 맛있대요, 여러분.
박재범이 만든 거야.
맛있어?
응. 짠.
짠.
어, 뭐야?
어?
오, 시큼해.
이거 뭐야? 맛있어?
좀 새콤해. 아, 레몬 너무 많이 넣었.
레몬을 너무 많이 넣어서 이 차전이에요. 이거 진짜 맛있어요, 여러분. 이거 드셔보세요. 풀립즈 밀크 초콜릿 프레첼. 남편이 해주는 아침밥. 고마워. 맛있게 잘 먹었어. 아?
야. 지금 어떤, 어, 어, 너 지금 얼굴 잘 모르겠는데?
야? 얼굴 보여줘? 여기 옷방은 차마 밑에는 못 찍겠어. 아, 그래도 꽤 깔끔하긴 한데? 평소보다는. 어때?
배드에.
베드에?
네.
저희 오오티디예요, 오늘의. 오늘의 오오티디는 이렇습니다. 저희는 이제 저희 친오빠가 아기를 낳아가지고 조카 보러 갑니다. 지안아 기다려. 고모가 갈게. 방 때문에 맞아.
근데 병원에서 커피 먹지 마라 그랬다면서도 계속 먹어.
원래는 먹지 말아야 되는데.
계속 먹어. 누가 오면은 커피 타라 그래.
자기야, 수영 맛있게 삶아줘. <laughs> 맛있겠다.
아, 찍지 마. 찍지 마.
수육이랑 같이 먹을 국수 끓이기. 물이 아직 끓지 않았네.
저기 이쪽으로 와봐. 거기 너무 어둡게 나온다. 어, 이게 훨씬 낫다. <laughs> 저기 갑자기 멋진 척해. 수육을 다 삶았어요. 커피 넣고 된장 넣고 마늘 넣고 양파 넣고 고추 넣고 넣었어요. 원소주 넣고. 그치?
응.
익었어?
익었지.
만들어준 오빠가 만들어준 수육과 비빔국수. 고마워.
응, 빨리 먹어, 빨리 먹어.
사계절의 즐거움.